여긴 클리스 오피스야. 시작됐어. 가는 거야.
곤란해질 거야.
불 보듯 뻔한 일.
어떡하지?
어떡하긴 이젠 멈출 수 없어. 일단 여길 벗어나.
로스 아빠 우리 집에 전화하겠지.
그럼 너희 엄만 우리 집에.
어, 너희 엄마 우리 집에. 그리고 모두 나의 블루스를 추겠지.
아! 너희 엄마?
어.
어, 씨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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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아빠야. 어젯밤 야간 근무셨는데 로스 내 아빠가 깨웠나 봐.
어, 하느님, 제발 우리 엄마한테 아무도 전화하지 않게 해주세요.
야, 케니, 야, 받지 마. 절, 절대 받으면 안 돼.
어, 하지만 우리 엄마 내가 안 받으면 돌아버릴 거야.
그러니까 받지 말라는 거잖아, 멍청아. 야, 다들 전화기 꺼.
어, 우리 엄마 어떤지 잘 알잖아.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로 날 죽일 거야. 미친!
우리 아빠는 어떻게 했어? 우리 아빠는 어떻게 했냐고! 그래도 이건 그만할 가치가 있는 일이야. 안 그래, 블레이크?
야, 케니, 너 집에 돌아오고 싶지 않으면 당장 꺼!
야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잘 들어! 지금부터 약속하자. 다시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전화기 절대 켜지 않기로. 오케이?
야, 케니 타야 돼.
빨리!
야.
시작됐어.
가는 거야. 가다가 무슨 일이 생겨도 그냥 받아들여.
끝내주네.
난 무서워. 무섭고 끝내줘. 결국 기차는 떠나 떠나 떠나. 속해던 바람씨를 폭발한 순간 처음 느껴보는 이 감정. 두려움과 희열 사이 상상도 못했어. 이렇게 좋은 기분이지. 덜컹대는 기차 소리 앞으로 달려가. 이미 저질러버렸 않아. 우리 지금 함께 있어. 어쨌든 해냈어. 아무도 우리 막지 못해. 시작했어 하는 거야. 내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.